수학의 답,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역이라는 말은 사실 교육과정에서 쓰지는 않습니다. 중학교 과정에서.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내가 새라면 하늘을 날 텐데. 아, 내가 새라면 가정이죠. 하늘을 날고 있는 게 결론이라고 해요. 자, 거꾸로 내가 하늘을 날고 있다면 하고 바뀐 거죠. 나는 새일 거야. 우리가 자리를 바꾼 걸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자, 그렇다면 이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이라는 건 어떤 걸 얘기하냐면 피타고라스 정리 자체가 직각삼각형이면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죠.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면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으면 바로 직각삼각형이 된다. 이렇게 우리는 바꿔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직각삼각형이 되고 싶다란 말은 바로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되겠죠. 자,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인 삼각형이 있어요. 아직 직각인지 모르겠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가장 긴 변 있죠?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는 거야. 그러면 가장 긴 변이 빗변이 되는 직각삼각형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 같은 경우 어떻게 풀면 됩니까? 아, 결국 직각삼각형이면 각각 세 변을 일단 제곱해보세요. 쉽게. 이런 문제가 나오면 각각을 일단 제곱해봐. 오의 제곱 이십오, 칠의 제곱 사십구, 팔, 팔에 육십사입니다. 자, 팔의 제곱 육십사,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자, 십팔의 제곱 얼마입니까? 십팔 곱하기 십팔, 팔, 팔에 육십사, 팔, 일은 팔. 이렇게 해주면 삼백이십사죠. 자, 팔, 팔에 육십사, 구, 구, 팔십일, 루트 십삼의 제곱은 십삼. 요건 오, 칠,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십오, 이십오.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쭉. 됐죠? 그럼 당연히 가장 긴 변의 제곱이 제일 클 거예요. 그럼 비교해 보는 거죠. 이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까? 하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큰 숫자가 나머지 둘의 합과 같습니까? 제일 큰 숫자가 나머지 둘의 합과 같습니까? 십삼 더하기 육십사가 팔십일이 됩니까? 이것만 본다는 얘기예요. 십이가 나머지 둘의 합과 같습니까? 이십오가 나머지 둘의 합과 같습니까? 이걸 성립하면 바로 뭐다? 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자, 뭐가 성립합니까? 요건 지금 칠십사니까 안 되고 이것도 지금 이백팔십구니까 안 되죠. 아, 요거는 칠십칠이니까 안 되고 바로 이게 가능하죠. 아, 사 번이 답이구나. 자, 오 번 같은 경우는 십육 더하기 십오는 이십오가 당연히 아닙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 이런 말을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결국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이 말을 길게 표현하냐면 어떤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세 변의 길이의 조건이라고 말을 길게 늘려놨어요. 하지만 이런 말에 여러분들이 긴장할 필요가 전혀 없이 아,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세 변이 주어져 있을 때 가장 긴 변도 제곱하고 나머지도 몽땅 제곱해보세요. 그래서 그 가장 긴 변을 제곱한 값이 나머지 둘의 제곱의 합과 같은 것만 찾아주시면 바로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